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쇼핑, 스피커 쇼핑 쇼호스트 하나리입니다. 자, 저희가 계속해서 도시농업 그리고 텃밭 가꾸기에 관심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방송들을 에코 십일과 함께 쭉 해오고 있는데요. 자, 첫 시간이었죠. 이 제품 저희가 방송했었어요. 컴포스트 카페. 이 제품 이용해서 퇴비를 좀 쉽게 만드는 방법을 배웠었고요. 두 번째, 조금 시간이 부족한 분들을 위해서 어, 완제품으로 만들어진 커피 퇴비, 이렇게 두 가지 제품들 방송을 했었습니다. 방송 끝나고 정말 후기들이 많이 올라왔어요. 뭐 이렇게 간편한 게 있었냐, 향이 너무 좋다 등등등 많은 게 있었는데 제가 아주 기억에 남는 후기가 있습니다. 어, 이게 저희가 뭐 텃밭 가꾸기, 그래서 뭐 보통은 채소들, 뭐 상추, 고추 이런 거에 쓰라고 만들어진 거긴 하지만 식물, 모든 식물에 좋은 영양제예요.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이 집에서 관상용으로 보고 있는 관목들, 뭐 화분들 그런 것도 괜찮은데 로즈마리를 키우신 분이셨나 봐요. 그래서 이제 방송 보고 요거 구매했다가 좀 남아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한 스푼 툭 해가지고 로즈마리에 넣었는데 <laughs> 죽어가던 로즈마리가 살아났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좋은 겁니다. 자, 그런데요. 이제 아이고, 저희가 지금 대표님 모셔놓고 제가 말이 너무 길었네요. 자, 어, 도시농업계 백선생님이시죠. 저희 에코 십일의 백혜선 대표님 다시 한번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백 선생님, 아주 뭐 백 선생을 찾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왜냐면 백 선생님께서 처음에 그 물병에다가 스푼으로 이렇게 넣어서 간편하게 만드는 법을 가르쳐 주셨는데 정말 그 어떤 그 백 선생님처럼 계량 따위 필요 없는 아주 간편한 방법을 설명해 주셔가지고 어, 이 도시농업계 텃밭 가꾸는 그분들 사이에서는 이미 아우, 명성이 아주 자자하십니다. 느끼시나요? 피부로 느끼시나요?
네. 네. 덕분입니다.
아유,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런데 대표님, 이제 퇴비를 써서 잘 자라고 있어.
네.
근데 이제 그거는 약간 입문용의 느낌인 거고, 이 작물을 키우다 보면은 또 만나는 하나의 그 고비가 있잖아요.
네. 네.
그게 뭔가요?
그렇죠. 바로 병충해죠.
병충해입니다.
네.
병충해. 아, 왜냐면 사실 우리가 커피 향도 나죠.
네.
너무 맛있는 향에다가 농약을 쓰지 않고 집에서 몸에 좋은 아주 유기농으로 기르기 때문에 사람에게 좋은 작물은요, 해충들도, 그러니까 해충이, 그러니까 그 아이들도 좋아해요.
네. 그렇죠.
그렇죠?
벌레들도 좋아하죠.
벌레들도 좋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유기농으로 키우는 걸수록 사실은 해충과의 싸움이 진짜 중요해요.
네. 네.
그래서 오늘 대표님께서 그 해충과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을, 무기를 갖고 나오셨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뭔가요?
네. 바로 뭐든지 뚝뚝.
응?
<clears throat> 네.
뚝뚝!
우리 집에서 벌레는 뚝.
응. 뚝!
어, 하고 사라졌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아서 유기농 자재 병충해 예- 예방하고 퇴치를 하는 뚝입니다.
응. 응? 응? 뚝!
네.
요거예요, 요거. 뭐 말이 필요 없죠. 뚝!
뚝입니다. 여러분, 이 해충이 근데 이게 모든 작물에 다 생기나요? 해충이?
어, 일반적으로 저희가 베란다에서 작물을 가꾸다 보면은 바람이 잘 안 통하고 온도가 높기 때문에 하얀 온실가루 이라든가 그리고 진딧물이 많이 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음. 그걸 저희가 보면 아, 여기 진딧물이 생겼구나 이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럼요. 진딧물은 이제 까맣게 돼 있어서 바로 육안으로 살펴볼 수 있는데요.
아, 네. 네네.
특히 진딧물은 앞보다는 잎 뒷면에 까맣게, 예.
아, 뒤쪽에, 어.
어, 왜 그러냐면 이 뒷면에요.
음, 이렇게 뒷면에, 어.
그 식물이 공기를 받아들이는 기공이라는 게 있어요.
아, 이쪽에 기공이 있구나.
네. 네, 잎 뒷면에 기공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먹을 게 많아요. 그러니까 진딧물이라든가 다양한 벌레들이 이 기공 뒤에서 서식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작물이 자랐다 그러면 뒤를 이렇게 한번 보세요. 있나 없나.
네.
있으면 이제 뚝! 해충 뚝! 요 아이를 쓰면 됩니다. 근데 이게 정확히 그러니까 어, 친환경 유기농 자재?
아, 네. 이 원료는요, 천연 식물 유래 물질이고요.
네. 네.
우리 가축이라든가 사람 이런 식물에는 전혀 해가 없습니다. 오로지 이런 진딧물이라든가 이런 병해충의 그 소화기관 있죠.
음. 네.
그 소화기관을 녹이는 천연 물질로 만들어져 있어요.
어마무시하네요.
네.
기관을 녹여가지고 죽이는 거예요?
아, 죽인다라기보다도요.
사나요?
<laughs> 네.
죽겠죠. <laughs>
<clears throat> 이제 개체수가 줄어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네.
근데 요거를 그럼 어떻게 사용하는지 좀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반적으로 이 자재를 사용하는 방법은요, 어, 이게 원액이에요.
음. 네. 네.
그래서 아주 간편하게 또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백 선생님의 팁. <laughs>
네, 일 점 팔 리터짜리 페트병입니다.
네, 요거 다들 있으시죠? 음.
네, 여기에 물을, 어, 어느 정도 가득 부으신 다음에 바로 요 똑, 뚝, 예, 한 뚜껑.
네. 네. 똑 아니에요, 대표님.
네, <laughs> 네, 네, 뚝.
본인 상품인데. 뚝! 뚝 한 뚜껑. 여러분, 이렇게 소주도 계량할 때 이렇게 뚜껑에다가 탁 계량하잖아요.
네.
뚝도 뚜껑에다가 탁 계량하시면 됩니다.
네, 이 뚝이 백 밀리그램인데요.
네.
요 뚜껑이 십 밀리리터 정도 됩니다.
십 밀리리터. 네.
그래서, 어, 부어서, 음, 네.
음. 직접 시범을 보여주실 거예요.
네.
자, 요게 저희가 백 밀리리터, 금액은 육천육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뚜껑은 십 밀리리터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계량해서 일부러 만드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간편하게 한 뚜껑.
네.
네.
한 뚜껑을, 예, 넣, 넣으시면 십 밀리리터 정도입니다.
쪼로록. 아이고, 갈색이에요.
네.
보이시려나?
<clears throat> 네.
일단 넣으면 보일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에, 네.
한 페트에.
잘,
조심조심. 보이세요?
네.
요 갈색 원액을 희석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뚜껑 여기 있습니다.
네.
그래서 흔드신 다음에 <clears throat> 네, 분무기에 넣어서요.
네.
제가 이렇게 분무기에 넣었습니다.
네.
<clears throat> 분무기에 넣은 다음에 뿌려주시면 되는데요.
음. 네.
뿌리시는 방법은 대부분 위에다 이렇게 뿌리세요.
네. 음.
몇 번. 근데 이러면은 안 되고요.
아까 뒷면에 있다고.
제가 그렇죠.
네네네.
벌레들은 뒷면에 있습니다. 그래서 뒷면에 이렇게 예, 흘러내리도록 예, 충분하게, 예, 충분하게.
자, 여기 뒷면에도 한번 해볼까요? 아, 흐, 충분히 흘러내릴 정도로? 어.
제 손에 이렇게 묻었는데 아무 해가 없습니다.
어.
우리 인체에는요.
아, 정말요?
네.
아, 무서워.
네. 그리고 <clears throat> 이렇게 뿌려주고 난 다음에 어머, 내가 지금, 음, 얘를 따서 먹어야 되는데 어머, 어떻게 하지?
<laughs> 어. 네네네.
이거 뿌렸어. 어떻게 하지? 아무 상관없습니다.
아, 어머.
그냥 이렇게 따서 물에 깨끗이 씻어서 바로 쌈을 싸서 드셔도 돼요.
네.
네, 그 정도로 인체에 무해합니다.
어머, 어머, 어머. 그러니까 그거지. 어머, 내가 지금 이 상추를 먹으려고 그랬는데 세상에 진딧물 내가 먹을 거야. 이게 있어. 그러면 죽어라! 이러고 뿌려요. 그리고 아, 진딧물이 죽었구나. 그러면 요걸 바로 물에다 싹싹 씻어가지고 먹으면 되는 거예요.
네.
저는 진딧물만 죽습니다. 사람에게는 전혀 괜찮으니까 진딧물이 보인다. 그러면 바로 뿌리세요. 뿌리시고 진딧물을 죽여요. 그리고 바로 물에 씻어서 먹으면 되는 겁니다. 근데 요게 왜 바퀴벌레도 보면은 죽을 때 알람기잖아요.
네. 그렇죠. 네.
요것도 왠지 그럴 것 같은데. 어.
네, 이런 생물들이 이렇게 번식 생존 본능이 있어서 저희가, 제가 지금 이렇게 뿌리는 순간 진딧물이 <clears throat> 알을 낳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쵸.
그래서 한 번만 뿌려주시지 말고 오늘 한 번 뿌렸다 그러면은 일주일 뒤에 다시 또 한 번 뿌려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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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도?
일주일, 네, 안 보여도 뿌려주셔야 됩니다.
음.
알은 육안으로 잘 보이지가 않아요.
너무 작아가지고.
그렇죠. 그래서 혹시나 또 모른다 그러면은 마지막 일주일 또 후에 오늘 뿌렸어요.
음. 음.
한 번, 일주일 후에 두 번, 그 다음 일주일 후에 세 번.
음. 또 한 번. 음. 세 번까지.
네, 세 번 정도까지 뿌려주시게 되면은 아주 뚝 깨끗하게 없어집니다.
뚝 없어지는 거죠. 뚝! 어. 그러니까 좀 의심스럽다 그러면은 한 세 번 정도까지, 네 번까지는 갈 필요도 없고 한 세 번 정도까지만 해주시면 어떻게 된다고요?
없습니다. 네. 네, 네, 네.
뚝! 없어진다고요. 자, 여기 보면은 너무 재밌어요. 얼마나 뚝이냐면 나는 것도 뚝, 기는 것도 뚝, 알까지 뚝입니다, 여러분. 보이세요? 나는 것도 뚝, 간, 기는 것도 뚝, 알도 뚝. 모든 것들을 뚝뚝뚝 떨어뜨려가지고 정말 어, 몸에 좋은, 우리가 아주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제품들 어, 그 만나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제품이 아니죠. 어, 상추, 고추, 어, 그런 유기농 상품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 자, 요 제품이죠. 뚝! 요게 지금 백 밀리리터에 얼마죠?
육천육백 원입니다.
육천육백 원. 마찬가지로 여러분 에코 십일 사이트 들어가 보시면 만나실 수가 있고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하시면 됩니다. 소비자 상담 전화 공이 오구이 이삼오칠 번으로 여러분 전화, 어, 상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희가 지금 에코십일과 함께 총 세 번의 시간에 걸쳐서 퇴비 만드는 원료, 그리고 만들어진 퇴비, 그리고 병충해 없애는 법까지 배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이제 헤어져야 되는데요, 대표님, 백 선생님.
네. 네. 네.
어, 도시 농업을 꿈꾸는 우리 어, 소비자분들 그리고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어, 뭐 팁이라던가 마지막으로 혹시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마디만 부탁드릴게요.
네. 그 집안에서 음, 텃밭이 됐건 먹는 것이 됐건 아니면은 애완식물이 됐건 집안에서 어떤 식물을 가꾸시든지 간에 그 식물은 나를 위한 식물이고 환경을 위한 식물이고 가족을 위한 식물이기 때문에 화분 하나라도 오늘 바로 가꾸는 실천을 하게 되면은 몸이 히- 마음하고 몸이 힐링이 되는 그런 기분을 만끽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바로 어, 텃밭 가꾸기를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실천하래요.
음, 네,
지금 안 하시는 분들 하세요. 사실 맞아요. 뭐 동물을 키우던 뭐를 하던 무언가를 내가 정성 들여 키운다는 것만으로도 팍팍한 이 회색 도시에서 아주 힐링이 되잖아요.
네, 그렇죠. 네,
여러분도 이 도시 안에서 아주 작은 녹색의 기운, 그 힐링의 기운을 좀 느껴보고 싶으시다면 사실 제가 그렇게 잘 죽이거든요. <laughs> 이제 에코십일 제품들과 함께 좀 살려보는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 볼까 합니다.
네.
여러분도 하실 수 있으니까요. 에코십일 사이트 들어오셔가지고 다양한 제품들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쇼호스트 하나리였습니다.